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조태용 국정원장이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조태용 국정원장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8차 변론기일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홍장원 전 국정원 3차장 증언과 대립하는 그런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장원의 진술과 완전히 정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홍장원의 이 메모는 네 종류가 있는 것을 알고 있다. 홍장원의 메모는 그 메모라고 하는 거 있죠. 네 가지 버전이 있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럼 이게 뭡니까 이게? 글씨도 다르고 같은 뭔가 누군가가 꾸몄다는 것이 확실한데, 그리고 자신은 보좌관이 있었다고 하는 그런 메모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조태용 국정원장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이 홍장원 이자가 국정원에서 박지원하고 박선원한테 7차례나 인사청탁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다. 야, 그냥 조태용한테 했다는 게 아니라 이게 박지원이하고 박선원한테 7차례나 인사청탁을 부탁할 정도의 이런 놈이라는 거야. 이놈이 말이죠. 조태용이가 얘기를 했는데 이재명한테 전화해보라 그랬다는 거야. 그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그날 이재명한테 전화를 해보라고 자기한테 얘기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조태용이가 정치적으로 이게 논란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안 했다. 조태용이도 여기서 했으면 완전히 그냥 홍장원이한테 그냥 끌려 들어가는 거지. 벌써 그쪽에 줄을 대고 있었던 거예요. 아, 박지원이하고 박선한테 인사청탁을 그 정도 할 정도면은 뭐 말하면 뭐합니까? 그런 것 때문에 국정원 1차장까지 올라갔던 것으로 생각이 되는 것이고요. 아니 그리고 계엄이 선포됐는데 지금 왜 이재명한테 지금 전화해보라 그래? 그때 이제 분위기가 뭐냐면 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그때 한동훈이가 뭐 방방 뛰고 어쩌고 그러면서 이 계엄이 이제 물 건너가는 그런 어떤 분위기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요걸 지금 너 살라면은 이런 얘기야. 국정원장 너 지금 이거 계엄 이거 때문에 큰 문제 될 텐데 이 내란 어쩌고 이제 뭐 그렇게 할 때죠. 그러면서 이재명한테 전화해보라고 그러더라는 거야. 그래서 조태용이가 안 했다는 거지. 그럼 벌써 이재명 쪽에 줄을 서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홍장원이 말은 다 이게 지금 오염된 거 아닙니까? 12월 4일부터 6일까지 홍장원의 행보나 행태를 보면은 완전히 말이죠. 저쪽에 줄 서가지고 거기 공작에 가담하는 것이 보여지거든요. 그런 사람을 어떻게 그 메모를 믿습니까? 이재명의 줄선, 그러니까 민주당 딸랑인데 얘 메모를 어떻게 믿냐 이 말이에요. 아니 오른손으로 총 쏘고 말이죠. 시계는 왼손에 차는 놈이 자기가 왼손잡이여서 뭐 쓰다 보니까 뭐 흘렸었다 그래가지고 글씨가 못 알아봐가지고 자기도 못 알아봐가지고서 보좌관한테 시켰다 뭐 그러는데 그 보좌관이 쓴 거는 파란색 글씨예요. 근데 거기에 또 다른 놈이 이제 까만색 글씨로 썼거든. 그건 또 뭐냐? 그건 또 지가 썼다는 거야, 말하자면. 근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 글씨가 말이죠, 박선원 글씨와 우리 네티즌 수사대에 의하면 똑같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원래는 요게 그 안에 이제 뭐 한동훈도 처음에는 없었는데 나중에 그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뭐 그런 얘기가 있고, 지금 그 다음에 또 원래 김동연 판사라고 이재명한테 그 무죄 준 판사 있지 않습니까? 김동연도 원래 이름이 있었다고 그 조지호가 얘기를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김동연은 검찰에서 그 조서에 빼버렸다는 거야. 김동연 어디 갔어? 그러니까 누가야 만든 거야. 자, 윤석열이 가장 미워할 사람 누굴까? 야, 이재명한테 우진교사 사건에 무죄를 준 김동연을 싫어하겠지? 야, 그 다음에 윤석열이 아마 한동훈을 싫어하겠지? 또 이재명 싫어하겠지? 그 다음에 그때 권순일, 50억 클럽 이재명을 봐줬으니까 권순일 싫어할 거야. 야, 조국을 싫어하겠지? 만든 거야, 만든 거. 그러니까 지들이 뇌피셜을 가지고 이거 딱 상상을 해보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 요 명단을 써가지고서 얘들을 체포하라고 그랬다, 이렇게 만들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거기서 체포할 수 있는 물적, 인적 그런 어떤 조직을 다 갖고 있고, 근데 뭐하러 국정원 그 1차장한테 전화해가지고서 야, 체포 대상 명단을 불러주고서 얘들을 뭐 체포할 테니까, 그리고 얘들 체포해가지고 방첩사령부에 다 가둘 거야. 근데 이 방첩사령부에는 그 구금시설이 없대요. 그 얘기를 홍장원이가 하는 건데, 홍장원이 말이 아니 거기다가 구금시설도 없는데 어디 갖다 가둔다는 말도 틀리고, 그 다음에 방첩사령부에서 미쳤다고 국정원 1차장한테 다 이름을 불러줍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예를 들면 이거예요. 홍장원이한테 윤석열 대통령이 전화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국정원은 돈 예산 같은 거 이런 게 많으니까 인력 같은 거 그런 걸 좀 도와주라 이 얘기인데, 그걸 갖다가 이제 오히려 누구누구를 체포하라고 들었다. 처음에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들었다 그랬어. 한동훈을 체포하라고. 이거 완전 거짓말이죠. 이게 이제 다 어떻게 바뀌는지 압니까? 아, 여인형한테 들었다, 체포대상 명단을. 근데 여인형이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홍장원이가 결국은 이 박선원, 박지원 얘들하고 짜고서, 물론 박범계 이런 것들 다 같은 거지. 그리고서 체포 대상 명단이라는 것을 만들어냈다는 거지. 왜 이걸 만들어내야만 내란으로 볼 수 있잖아. 정치인을 체포하라고 했다. 정치인을 체포하라고 했다. 근데 한동훈을 집어넣어서 재미를 본 거야, 이게. 한동훈을 집어넣으니까 한동훈이 빡쳐가지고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말이죠. 그냥 가가지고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왜 나를 체포하라고 했느냐 그러면서 12월 6일 가서 따졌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날 윤석열 대통령이 저 홍장원이를 갖다가 경질했었거든. 저자가 저렇게 이재명한테 뭐 저런 놈이니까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저자가 그래가지고 이제 경질을 했는데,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만약에 홍장원한테 약점 잡혔다면 내가 경질을 할 수 있었겠냐? 약점 잡혔다는 게 뭐래요? 내가 홍장원한테 너를 체포하라고 시켰다면 내가 경질할 수 있겠어? 걔가 다 까버릴 텐데.
나 그런 거 없어. 너 체포라고 한 적 없어 라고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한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말이죠. 그걸 믿고 윤석열 대통령 편에 서가지고 아, 저놈들이 내란 공작을 하는구나. 없는 얘기를 하는구나. 야, 이거 홍장원 봐라 이거. 그럼 머리가 좋아야 될 거 아니야. 충성심이 있든지 머리가 좋든지. 이게 완전히 거기서 그냥 난동을 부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몇 명 안 되는 것들 끌어모아가지고 김상옥이니 뭐 김혜진이 이런 것들한테 야, 윤석열 탄핵해버리자. 그래가지고 이 사단이 지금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아니네. 모든 것이 드러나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꼬리 내리고 있잖아요. 근데 또 한동훈 빠라고 하는 것들은 갈 데가 없으니까 한동훈 죽으면 지도 죽으니까 아, 2월 있으면 나올 거다, 3월에 나올 거다. 나오기는 뭘 나와. 나왔다가는 아이고야 정말 가수로 와서 걔들은 끝난 거예요. 배신자는 살 수가 없어요. 정치권에서 더군다나 이 동양 사이에서는, 아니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요새는 배신 때리면 그걸로 아웃이야. 끝났어요. 어떤 놈이 표를 줍니까? 저 한동훈이 좀 표 그 뭐 몇 프로 나오는 거 있죠. 그건 역선택이에요. 김문수는 정치한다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한동훈의 따블이 나옵니까? 예? 그거는 한동훈이가 너는 안 된다는 걸 말하는 거야. 김문수가 물론 뭐 된다 안 된다 그거보다도 네 놈들은 안 된다는 선언인 거예요. 그게 우리 국민들의. 자, 어쨌든 간에 말이죠. 조태용이 나와서 오늘 얘기를 했는데 그 메모지가 뭐 4개의 버전이 있다나 뭐라나 뭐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조태용의 홍장원하고 이제 진술이 엇갈리는 건 다 조태용 말이 맞는 거고 홍장원이가 거짓말 시킨 거고, 어떻게 보면 조태용이를 갖다가 완전히 그 엮어가지고서 이재명 쪽으로 붙게 하려고 이재명한테 전화해봐라 뭐 그랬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이놈이 7차례나 박선원하고 박지원 이쪽에다가 자기 인사 로비 청탁을 할 만큼 완전히 그 생긴 것도 인상이 그렇게 생겼어요. 간신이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 조태용 원장, 자, 홍장원 보좌관 설명도 증언과 다르다. 홍장원 보좌관, 홍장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보좌관 시켜가지고 썼다 그랬잖아요. 그 조태용이 알아봤대요. 근데 홍장원 보좌관 증언도 지금 홍장원 얘기와 다르답니다. 그래서 보좌관의 메모에 누군가 가피를 했다. 내용이 다르다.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원래 보좌관이 그 쓰라해서 메모했는데 누군가 가피를 했다는 거예요. 보좌관이 쓴 것과 다르답니다. 메모를 파악해보니 4가지가 있대. 이거 뭐야? 아버지가 4명이야. 뭐야 이게 지금. 그래서 조태용이 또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보좌관 증언도 홍장원 진술과 다르고 보좌관의 메모에 누군가가 가피를 했다. 아주 이 메모가 그렇게 믿을 수 없는 거죠. 이제 이 메모는 증거 능력이 사라진 겁니다. 자, 지금 조태용의 지금 증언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홍장원 관련 진술과 그다음에 메모 관련 아주 중요한 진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 구독과 공유가 이 영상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게 합니다.